안녕하세요, 와츠입니다. 오늘은 Z 폴드 쓰리와 Z 플립 쓰리의 공식 스펙과 추가된 기능, 그리고 사전 예약 혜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공개된 바에 따르면 Z 폴드 쓰리에는 스냅드래곤 팔팔팔이 들어가고 램은 십이 기가, 저장 공간은 이백오십육 기가와 오백십이 기가 두 가지로 나온다고 합니다. 스냅드래곤 팔팔팔은 발열 문제로 논란이 있었는데 이를 어떻게 해결했는지 궁금하네요. 그리고 외부 육 점 이 인치, 내부 칠 점 육 인치의 디스플레이를 가지고 내외부 화면 전부 백이십 헤르츠의 주사율을 지원한다고 합니다. 전면 액정과 후면 글래스에는 고릴라 글래스 빅터스가 적용되어 내구성과 스크래치 저항성이 전작보다 더 향상되었다고 하며, 메인 디스플레이에 사용되는 유티지에는 패널 레이어와 보호 필름이 추가되어 전작보다 내구성이 팔십 퍼센트 더 향상되었다고 하네요. 갤럭시 Z 폴드 쓰리에는 후면에 십이 메가픽셀의 망원, 십이 메가픽셀의 광각, 십이 메가픽셀 초광각 세 개의 카메라가 들어가며 전면에 십 메가픽셀의 카메라 하나, 내부에 유디씨가 적용된 사 메가픽셀의 카메라가 들어가 총 다섯 개의 카메라가 탑재됩니다. 유디씨는 완전히 안 보이는 것은 아니며 공식 소개 페이지에 따르면 이 정도로 보인다고 하네요. 그리고 폴더블 최초로 아이피엑스 팔 등급의 방수가 적용되고 S펜 또한 사용 가능하다고 합니다. 설명을 보면 폴더블 폰에 적용되는 첫 S펜이라 하며 정밀도를 갖추고 있고 flex 모드를 통해 화면을 둘로 나누어 더 편리하게 작업을 할 수 있다고 하네요. 하지만 기기 내부에 펜을 수납할 수 없어 전용 수납 케이스를 사용해야 한다고 합니다. 또한 공식 사진을 보면 현재 노트에 사용되고 있는 펜과 다르게 펜촉이 뾰족하지 않고 둥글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. 이는 아마 폴드 내부 디스플레이에 자국이나 손상이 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었지 않나 싶어요. Z 폴드 쓰리의 무게는 이백칠십일 그램으로 전작보다 십일 그램 정도 가벼워졌으며 사천사백 밀리리터의 배터리가 탑재되고 고속 충전 및 무선 충전을 지원한다고 합니다. 색상은 팬텀 블랙, 팬텀 실버, 팬텀 그린 총 세 가지로 나오며 가격은 이백오십육 기가 모델이 백구십구만 원, 오백십이 기가 모델이 이백구만 원으로 출시된다고 하네요. 다음으로 Z 플립 쓰리를 살펴보면 Z 폴드 쓰리와 동일하게 스냅드래곤 팔팔팔이 장착되고 램은 팔 기가, 저장 공간은 백이십팔 기가와 이백오십육 기가 두 가지로 나온다고 합니다. 그리고 전작보다 커진 일 점 구 인치의 외부 디스플레이와 백이십 헤르츠의 주사율을 지원하는 육 점 칠 인치의 내부 디스플레이를 가지며 외부 유리는 Z 폴드 쓰리와 동일하게 고릴라 글래스 빅터스가 적용된다고 하네요. 외부 디스플레이가 커지면서 시간이나 날짜 확인, 음악 컨트롤은 물론 메시지의 내용을 확인하거나 화면을 커스텀하는 등 전작보다 외부 디스플레이의 활용도가 높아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갤럭시 Z 플립 쓰리에는 후면에 십이 메가픽셀의 광각, 십이 메가픽셀의 초광각 카메라가 들어가고 내부에 십 메가픽셀의 카메라가 하나 들어가 총 세 개의 카메라가 탑재되며 아이피엑스 팔 등급의 방수도 적용된다고 합니다. 또한 전작에는 없었던 스테레오 스피커가 들어가면서 전작보다 뛰어난 스피커 성능을 보여줄 것 같네요.
Z 플립 쓰리의 무게는 백팔십삼 그램으로 전작과 동일하며 삼천삼백 밀리리터의 배터리가 탑재되고 Z 폴드 쓰리와 마찬가지로 고속 충전과 무선 충전을 지원한다고 합니다. 색상은 블랙, 그린, 바이올렛, 크림 이렇게 네가지, 그리고 삼성닷컴에서만 판매하는 화이트, 핑크, 그레이 색상까지 하여 총 일곱 가지 색상으로 나오며 가격은 백이십오만 원으로 출시된다고 하네요. 다음으로 Z 폴드 쓰리와 Z 플립 쓰리 사전 예약 혜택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폴더블폰을 사전 예약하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바로 한정된 수량 때문일 것 같은데요. 하지만 이번에는 사전 예약을 하지 않는 것이 손해라고 할 정도로 사전 예약 사은품이 푸짐하기 때문에 만약 Z 폴드 쓰리나 Z 플립 쓰리를 구매하실 계획이 있으신 분은 사전 예약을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. 우선 Z 폴드 쓰리의 사전 예약 사은품으로는 이번에 출시되는 버즈투와 삼성케어 플러스, S펜이 포함된 정품 케이스가 제공된다고 하고, Z 플립 쓰리의 사전 예약 사은품으로는 Z 폴드 쓰리와 마찬가지로 버즈투와 삼성케어 플러스가 제공되며 커버 케이스가 제공된다고 하네요. 공식 출시는 이십칠 일, 사전 예약은 십칠 일부터 이십삼 일까지 이루어질 예정이라고 하니 Z 폴드 쓰리나 Z 플립 쓰리를 구매하실 분은 참고해주세요. 마지막으로 영상 제작에 도움을 준 우주폰 카페에 대한 간단한 소개와 우주폰에서 사전 예약을 했을 때 받을 수 있는 사은품을 소개하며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시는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우주폰은 온라인 공식 대리점이고 휴대폰을 공동 구매하는 곳이며 현재 약 사십육만 명의 멤버를 보유하고 있는 카페입니다. 우주폰에서도 이번에 출시되는 Z 폴드 쓰리와 Z 플립 쓰리의 사전 예약을 진행한다고 하는데요. 우주폰에서 사전 예약을 하게 되면 위에서 언급한 사은품과 더불어 기기값 할인, 요금 할인, 제휴카드 할인, 그리고 위에 보이는 것들 중 한 가지를 골라 받을 수 있는 프리미엄 선택 사은품과 우주폰을 통해 사전 예약을 하신 모든 분들께 제공되는 사은품, 마지막으로 지인과 함께 구매하면 받을 수 있는 추가 할인도 있다고 합니다. 자급제를 구매하는 것이 아닌 통신사에서 구매하실 분은 우주폰 카페를 통해 구매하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일 것 같아요. 또한 사전 예약을 하고 나서 제품을 배송받기 전까지는 언제든지 사전 예약을 취소할 수 있다고 하니 이 점 참고 부탁드릴게요. 네, 여기까지 와츠였고 영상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럼 안녕히 계세요.